공이라는 얘기를 많이 쓰는데 아마 색즉시공이라는 말 아실 겁니다. 아마 옛날 영화 제목 때문에 유명해졌는데 물론 그게 다 영화랑 관계없는 의미입니다. 원래는요. 근데 색이라고 할 때 색이 형상을 의미합니다. 형상. 형상 중에는 길다 짧다도 형상에 들어가는데 그 색즉시공은 그 형상에 실체가 없다, 형상이 텅 비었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길다 짧다가 실제 있는 게 아니고 원래 없다는 얘기입니다. 바깥 세계에는. 다 머리가 만든 것이다 해도 되고요. 다 마음이 만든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됩니다. 이게 이제 지금 중관학 강의하는데 이게 중관학의 바로 요점입니다. 이제 여기에서 한 걸음도 더 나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점점점 힘들어지긴 하지만은 그 달라지는 거는 그 논파 대상이 되는 그 소재가 달라질 뿐이지 그 논파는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. 모든 의미는 비교를 통해서 발생한다라는 그 전제하에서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나하나 이제 그렇게 비교 통해서 발생한 그 의미가 바깥 세계에 실재한다고 착각하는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그걸 다 타파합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같은 방식으로 계속 얘기해 드릴 겁니다. 또 하나 얘기 드린다면 여기에 길지도 짧지도 않다 이렇게 써 있는데 길다가 그 한자로 장, 길장자 쓰겠죠. 장. 짧다는 단 이렇게 씁니다. 그 길지도 짧지도 않다를 한자로 한번 한문으로 장문해 보십시오. 그러니까 비장, 비단 이렇게 되겠죠. 아니 비자 써가지고 혹은 뭐 긴 거 짧은 것도 없다라고 말을 해도 됩니다. 그럴 경우에는 무장, 무단 해도 됩니다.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. 근데 아마 여러분 불교 경전 이제 혹시 좀 조금 보신 분들 혹은 좀 지식이 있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. 불교 경전 중에 그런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. 불생불멸, <laughs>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. 불구부정, 더럽지도 깨끗지도 않다. 이런 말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 말이 도대체 뭔가 했더니 알고 보니까 세상 사물의 진상을 얘기한 것이구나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세상 사물의 진상은 뭘까요? 공입니다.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입니다. 진상이. 모든 사물의 정체는 끝까지 추구해 들어가면은 실체가 증발합니다.